들어갑니다. 정보처리에서 반가운 필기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진도 인터럽트부터 2과목 패키지 활용 함수까지 나가는 걸 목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인터럽트입니다. 인터럽트에 대하여 배우게 될 거고요. 인터럽트가 무엇인지 정의, 그리고 정전 인터럽트, 기계고장 인터럽트, 그리고 외부 인터럽트, 프로그램 인터럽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럽트라는 건 혹시 뭐라고 생각하나요? 제가
네.
인터럽트 혹시 들어봤어? 인터럽트 뭐라고 생각해?
어,
인터럽트는 뭘까?
뭐죠?
뭔가 문제가 일어나면은 인터럽트가 발생했다 뭐 이런 말 못 들어봤어 혹시? 오류가 발생했다, 버그가 발생했네, 뭐 인터럽트. 인터럽 그치.
아, 들어본 것
인터럽트가 충돌 같은 의미예요.
같아요.
충돌. 그래서 컴퓨터에서 정상적인 프로그램이 처리를 하고 있는데 도중에 특수한 상태가 발생했을 경우에 현재 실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일시 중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태를 처리한 다음에 다시 원래의 프로그램으로 복귀하고 정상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바로 인터럽트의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주로 많이 나오는 건 이 인터럽트의 동작 순서입니다. 봅시다. 첫 번째, CPU 1번 CPU에게 인터럽트를 요청한다. 인터럽트 동작 순서입니다. 2번 CPU는 현재 수행 중인 프로그램을 저장을 하게 됩니다. 저장을 하게 됩니다. 스택이나 기억장치 0번지에 저장을 하죠. 3번 어느 장치에서 인터럽트 요청이 왔는지를 식별합니다. 4번 실질적인 인터럽트를 조치하게 되고 마지막에 5번 정상적인 프로그램으로 복귀하게 되는 이 단계를 거친다. 이게 바로 인터럽트의 동작 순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동작 순서 충분히 기출될 수 있으니까 순서를 잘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터럽트의 종류입니다. 종류, 처음에 power failed, 정전, 정전 시 발생한다 인터럽트가. 이거는 즉 하드웨어적인 문제에 해당을 하겠죠. 기계 고장 인터럽트입니다. 기계 고장 시 발생하는 인터럽트. 그다음에 external interrupt, 타이머의 종료라든지 operate 콘솔 버튼의 조작 오류라든지 이거는 전부 다 하드웨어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입출력 인터럽트, 데이터의 입출력 종료와 오류가 발생한 것, 이걸 바로 또 하드웨어 인터럽트죠.
자, 프로그램 인터럽트입니다. 이거는 소프트웨어에 해당합니다. 무한 루프나 0으로 나누는 등 프로그램 명령 시 사용법이나 지정법이 잘못되어 있을 때 그때 발생합니다. SVC 인터럽트인데 이건 supervisor call interrupt. Supervisor가 한국말로 한 직역하면 관리자 또는 감시자죠. 감시자의 호출, SVC의 명령 실행에서 나타나는 소프트웨어 인터럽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선순위 인터럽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순위. 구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류가 있고요. 처리 방식이 있습니다. 종류에는 소프트웨어 우선순위 polling 방식이 있고요. 하드웨어 우선순위인 daisy chain과 병렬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우선순위에서는 프로그램을 위해서 우선순위를 검사한다. 오케이. 하드웨어 우선순위에서는 daisy chain 방식은 모든 장치를 우선순위에 따라 직렬로 연결하는 방식이 daisy chain이고요. 병렬 우선순위 방식은 각 장치의 요청에 의해서 개별적으로 지정되는 레지스터를 사용하는 것이 바로 병렬 우선순위 방식입니다. 그럼 인터럽트의 우선순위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부터 이렇게 출발을 해서 우선순위가 되는 겁니다. 제가 네모난 빈칸 안에 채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가겠네요. 첫 번째는 인터럽트는 제하고 정전입니다. 정전 인터럽트. 인터럽트의 우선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기계고장입니다. 기계고장. 다음은 외부 인터럽트입니다. 외부. 그 다음은 SVC 인터럽트입니다. 다음은 프로그램 인터럽트입니다. 마지막은 입출력 인터럽트다. 의 우선순위를 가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인터럽트에 대한 이론을 확인했으니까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